업비트에 드디어 생겼습니다. 이야, 이거 좋네요. 어떤 거냐면 오른쪽에 딱 보시죠. 신기한 게 하나 생겼죠. 어떤 거냐? 비트코인 반감기 시계가 업비트에 생겼습니다. 지금 시간은 4월 11일, 4월 11일 오후 9시인데요. 시간이 여기서부터 8일하고 15시간 55분 뒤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딱 됩니다. 반감기 시계 딱 나왔기 때문에 혹시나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 가지고 매크로적으로 비트코인 불장에 대해서 기대하신 분들은 비트코인 반감기 시계 한번 보시면서 와, 비트코인 반감기가 이제 코앞에 왔구나. 거래소에서도 비트코인 반감기가 언제인지 알려줄 정도로 시장 상황이 이제 잘 흘러갔구나. 시간도 많이 흘렀고 반감기가 코앞에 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것만 조금만 지나면 반감기니까요. 다들 반감기 잘 마무리되고 우리 불장까지 힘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 뭐 반감기 퀴즈 이런 거 풀라고 하거든요. 반감기 퀴즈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반감기라는 거에 대해서 혹시나 궁금해하신 분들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반감기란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반감되는 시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어떻게 운영되냐면요, 탈중앙화 식으로 운영됩니다. 여러분들 농협은행 서버는 누가 돌리나요? 혹은 뭐 KB은행, 은행의 서버는 누가 돌리나요? 은행이 돌리죠. 은행 자체 서버니까. 근데 우리의 블록체인인 비트코인은요, 이런 중앙화된 서비스가 아니라 탈중앙화 서비스죠. 그래서 서버를 누가 돌리냐면요, 채굴자들이 돌립니다. 그냥 여러분들도 채굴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컴퓨터로도 비트코인 채굴이 가능하고요, 도지코인 채굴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컴퓨터로도 가능해요. 2015년도쯤에는 개인용 컴퓨터로도 어느 정도 타산이 났어요. 근데 이제는 15년도가 아니죠. 24년도죠. 한 9년 지났지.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너무나 많이 들면서 개인용 컴퓨터로는 비트코인 채굴이 거의 안 돼요. 왜? 훨씬 더 좋은 채굴 전용 칩으로 채굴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컴퓨터로는 채굴해도 의미는 없습니다. 하지만 채굴은 가능해요. 근데 채굴이라는 게 뭘까요? 이 채굴은 아까 제가 말씀해 드렸었던 은행 서버랑 비슷한 겁니다. 비트코인은요, 10분에 한 번씩 채굴이 돼요. 비트코인은 블록체인이죠. 한 블록이 10분마다 생성되는 겁니다. 이 블록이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이름이고요. 여기에 뭐가 들어가는지가 중요합니다. 코인 전송 내용이 여기 들어가요. 여러분들 코인 전송하시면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경우에는 전송하고 나서 시간이 꽤나 지나가야 돼요. 은행에서는 뭐 돈 보내자마자 바로 도착하죠. 코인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요, 10분에 한 번씩 코인이 전송이 돼요. 그 전송되는 거, 나의 거래 내역이 채굴자가 확인하는 과정이 뭐다? 채굴이라는 겁니다. 그걸 10분에 한 번씩 해요. 그래서 우리 코인 시장은 10분에 한 번씩 이제 거래가 이루어진다. 비트코인 시장에서 이체가 10분에 한 번씩 이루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채굴자들도 먹고 살아야겠죠? 이 채굴자는 비트코인이라는 회사 소속이 아니잖아요. 그냥 다 개인이야. 전부 개인인데 비트코인 세상에 내가 컴퓨터 파워를 기여하고 그거에 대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 운영하시는 분들이에요. 그 보상이 뭐로 나오냐? 비트코인은 당연히 비트코인으로 수익을 줍니다.
비트코인 채굴기를 돌리면요, 보상이 비트코인으로 나와요. 근데 이 비트코인 보상이 맨 처음에는 50개를 줬습니다. 미쳤죠. 비트코인 50개 준다니까? 10분마다 비트코인 50개를 보상으로 줍니다. 채굴자한테. 대박이었죠. 아, 이때 채굴기 돌렸어야 돼. 이때는 개인용 컴퓨터로도 채굴기 돌릴 수 있었어. 와, 이래가지고 막 받았으면 인생 역작인데 지금 막 한 개당 1억이죠? 와, 50억이네. 채굴 한 번 성공하면 그 50억이네. 미쳤죠. 근데 얘 시간이 흘러 흘러 4년 주기로 이 보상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50개 주다가 첫 번째 반감기 이후 25개, 그 다음에 12.5개, 그 다음에 6.25개. 지금은요, 한 번, 두 번, 세 번 반감기가 왔습니다. 반감기가 왔고 이제 네 번째 반감기입니다. 반감기에 대한 간단한 개요를 보여드리자면 2012년도에, 여기가 12년도입니다. 이때 반감기고요. 16년도에 반감기 왔고요. 20년도에 반감기 왔고요. 이제 8일 뒤에 24년도 반감기가 옵니다. 그래서 최초에는 50개 채굴되다가 이제 25개가 채굴되다가 12.5개가 채굴되다가 지금 당장은 6.25개가 채굴되다가 8일 뒤에 반감기가 지나가게 되면요, 3.125개가 채굴되게 됩니다. 그래서 채굴자분들이 채굴 보상이 점점 줄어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채굴 보상이 줄면 뭐가 바뀌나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시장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이루어지죠. 공급이 줄어드는 거예요. 공급이 절반으로 줄어든다. 비트코인도 최대 발행량이라는 게 있죠. 비트코인 최대 발행량이 몇 개인지 아십니까? 2100만 개예요. 2100만 개. 그래서 초창기에는 슉 50개씩 나오다가 반감기 맞고 25개, 12.5개, 반감기 맞고 6.25개, 반감기 먹고 3.125개, 그 다음에 또 4년 뒤에 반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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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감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꽤나 많은 물량이 거의 다 채굴이 됐습니다. 지금은 1900만 개 정도 채굴됐을 거예요. 지금 바로 체크해 드릴게요. 비트코인이 지금 1967만 개가 채굴이 됐네요. 여기 적혀져 있죠? 1967만 개. 많이 채굴됐죠. 그래서 채굴될 만한 코인들은 거의 다 채굴됐습니다. 그래서 이 공급량이 이렇게 점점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신규로 공급이 더욱더 줄어든다 라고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에 더 풀릴 물량이 줄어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반감기로 인해서 이제 공급이 줄어듭니다. 공급이 주는데 이게 채굴 보상이 준다고 했었죠. 채굴 보상이 줄어드는 거라서 크리티컬하게 반감기 이후로 공급량 절반 됐으니 이제 무조건 떡상이다 라고는 아닙니다. 이게 실제로 시장에 반영되는 건 몇 달 정도 뒤에요. 지금은요, 공급량이 지금 당장 절반으로 줄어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수요입니다. 지금은요, 수요가 더 늘어야 돼요. 지금은 수요가 많이 늘긴 했었죠. 미국에 있는 경제사령탑 블랙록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밀게 되고, 실제로 이게 미국 증권위원회 SEC에서 승인되게 되면서 현물 ETF가 되게 되고, 실제로 미국에 있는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실제로 사거나 비트코인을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열렸습니다. 지금 그런 수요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미 21년도 고점보다 가격을 한번 높여줬습니다.
차트 보시면 알겠죠? 지금도 여러분들, 지금도 21년도 11월 불장 때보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높습니다. 그만큼 수요는 확실하게 받쳐줬다. 수요는 확실하게 받쳐줬는데 이제 공급까지 줄어드는데, 공급량이 지금 당장 준다고 바로 팡 뛰는 게 아니라 공급량이 줄어들더라도 기존에 이미 유통된 물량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반영이 되지는 않겠지만 반감기 당일에 무조건 뭐 펌핑 나오거나 이런 건 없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건데 그거는 지금 당장은 없겠지만 지금 당장 이제 곧 8일 뒤에 반감기 이후에 바로 떡상하는 건 아니겠지만 그 이후에 몇 달 지나게 되면 지금처럼 수요가 많은데 신규 공급이 줄어드니 자연스럽게 우리 코인 시장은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설명 오랜만에 한 번 더 해드렸습니다. 반감기에 대한 이점, 반감기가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는지, 반감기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더 올라갈 가능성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정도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반감기 모른다고 이제 말 안 해도 되겠죠? 자, 그리고 반감기 당일날 무빙 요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저번에도 보여줬고 이번에 영상 올라갔는데 혹시나 해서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자, 첫 번째 반감기 2012년 11월 28일 반감기 별 무빙 없습니다. 잘 지나갔고요. 다음 반감기, 이때는 좀 레전드였어요. 이때 반감기인데요. 반감기 이후 반감기 당일에는 별일 없습니다. 얘는 그 다음에 <laughs> 얘는 하면서 28% 떨궜긴 했거든요. 뭐 이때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나 대단하고요. 그래서 이때 반감기 당일에는 별일 없습니다. 자, 그리고 2020년도 반감기입니다. 이때 반감기에도 반감기 당일에 그렇게까지 큰 무빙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날 당일날 조금 4%인가 5% 올렸다가 그 다음날 다 뺐습니다. 별 볼 일 없습니다. 그래서 반감기 당일에는 그냥 뭐 무슨 일 없습니다. 무슨 일 없어. 무슨 일 없어서 그냥 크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제 곧 반감기죠. 8일 뒤에 업비트 여기 제일 현판에 나올 정도로 이제 곧 반감기의 내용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반감기 딱 된다고 비트코인 가격이 빡 오르진 않아요. 그거에 대한 반영 부분은 천천히 나중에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내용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냐, 비트코인 반감기 궁금할 땐 업비트 메인화면 냐.